300?
아, 있다.
나 차 훔쳤어.
바로 한층 밑 바로 한층 밑이었거든?
내 거야. 차복동 완료.
왔다.
요? 어, 앞에 뭐 엄복동인데요?
뛴다, 뛴다.
저기 자전차왕 있는데?
어, 자전거. 와, 자전거 실물로 처음 봄.
<laughs> 와, 자전차왕이다.
유튜브로만 봤는데 이거?
그러면은 저희 오늘 비켄디 하면 되나요?
오늘 새로운 거 막 뭐 나온 거 기믹 같은 거 보고 싶으면 비켄디가 좋죠?
나 1등 시켜줘.
자체가 1등은 안 되고. <laughs>
왜? 잘할 수 있잖아.
아, 케이블카 타볼래요?
아니 1등 시켜줘.
별로?
난 케이블카 말고 버스 타고 싶어.
아, 이거 이런 것도 잘할 거잖아.
아 맞다, 망망님도 배그 다 깔렸다고 했었는데 망망님도 물어볼까요?
망망님 배그 좀 침?
쳤었는데 지금 모르겠어요. 완전 뉴비됨.
죄다 태물밖에 없구만 여기. <laughs> 한때 잘 쳤던 사람들밖에 없구만.
<laughs>
<laughs>
한때 한따까리 했다도르는 진짜 제일 추한 건데 그죠?
한때.
근데 <laughs> 했다. <laughs>
<laughs>
한때 한따까리 했다도르 그것만큼 추한 게 없는데.
아, 그 우리 나갈까 그냥?
음. 어디 하고 계세요? 지금 이제 훈련장 들어갔거든요?
아 근데 나도 감도 안 맞추고 했는데 그냥 하면서
아,
이제
아 이거 총 안 맞는데 하면 그때 감도 깎는 거 아님? 나가죠 그냥 나나연이? 그게 맞는 거 아님?
너무 기다릴 것 같아.
그러니까 너무 기다리는 것도 문제가 아니라 지금 저렇게까지 했는데도 못하면은 좀 망망님 그렇잖아요.
<laughs> 아니, 아이 뭔 소리예요, 지누님.
아 근데 일단 잘할 거라는 기대 안 했었는데 감도 맞추는 순간부터는 잘해야 되는 거 알죠 망망님?
아, 예, 알겠습니다.
나는 이 맵 미라마가 아니라 그냥 페카도였는데.
페카도. 페카도 갈까?
여기? 근데 다들 어디부터 먹는 거 좋아해요? 저는 페카도 보통 여기 가장 고층 건물부터 먹기 시작하는데 대충 이런 느낌으로 도는 것 같은데.
여기 그 체육관 아님 여기?
여기 아님?
그냥 상남자네.
아, 페카도 모르시네.
나 이렇게 먹는데 맨날.
거기 페카도에서는 약간 좀 쫄보인데?
아.
급이 약간.
아 그냥 그래 체육관 박자. 니네 빼기만 해봐.
<laughs>
사람 온다고 체육관에서 빼기만 해봐 니네.
한번 상황.
아, 근데 여기서 갈 수 있나요?
아 땡김 다 가지지 뭐.
<laughs>
사람이 내렸네. 맞았네.
저 총 먹음. 다 뒤졌음.
오, 보여주나?
아 배율이 있긴 한데 내가 저거 잡을 수 있을까? 주유소 뒤쪽에 둘이나 있어요. 둘. 아 잡았고.
차 하나 들어온다.
오. 아, 저 뛰는 건가?
네.
필드?
한 대. 오케이 둘 다 잡.
나이스 나이스.
여기 1층에 하나. 주소.
주유소에도 하나 있어요. 주유소 1층에.
오케이, 주소. 모텔에 1층에도 있어.
바깥에 돌아다닌다. 한 대. 헤드 한 대 깠어요.
어?
여기 있거든요 망망이? 이거? 홀드.
어, 위빙하는데 저 새끼 저거?
나도 위빙 중. 응 위빙하면 뭐해?
까불다 개처맞았죠?
응 나 뒤에서 쳐맞았어. 존나 아파.
<laughs> 파핑.
이거 탄 튀는 거 저희 거 맞는 건가?
오, 도망가.
내가 잡을 수 있을 것 같아, 파피.
아, 체육관 아파.
뭐야, 살릴 각 나옴? 쟤?
안 나올 것 같아. 아, 체육관 아파.
어, 노.
남 괴롭히다 괴롭힘 당했어. 너도?
나도.
어, 어라?
<laughs> 너도?
<laughs> 난 살 수 있어. 무빙. 아, 무빙. 안 된다.
잠깐만.
수고 바이.
<laughs> 이게 뭐야?
<laughs>
밑에 하나 온다.
오, 방금.
오.
야, 진짜 개잘 쏘는데?
고춧가루!
DMR 반동 야무지긴 하네.
오.
고춧가루!
그냥 무반동으로
오케이.
나이스, 나이스.
쏴버리는데? 아, 미니네.
뭐 붙은 것 같아.
네, 하나 뛰어왔었어요.
미니는 뭐 그럴 수 있어. 뭐 미니 정도면 그럴 수 있어.
지금 그냥 사운드 엄청 키우는 중.
난 뭐 스르륵인 줄 알았어.
저거, 이거 질투 아님?
아니야?
<laughs> 응, 질투 맞는 듯.
응, 아니야? 응, 아니야? 저기 그 체육관 쪽에 사람 있었고. 어?
어.
붙었다.
와, 와, 씨, 뭐야, 여기, 오케이, 아, 여기 파쿠르 왔나?
와.
어. 느낌 좀 있네요.
마마님, 1등 가능?
아, 노력해봄.
좀 멀리 느껴진다 이거.
카지노증인가?
카지노점인 것 같은데. 아, 이거
와, 그래도
와, 반동이, 예.
이거 방금 잡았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, 망망님? 전 망망님의 그 실력을 의심한 적이 없었는데 방금 좀.
난 이따 김진우 죽기 전에 자살해야겠다.
예, 살짝, 1,
<laughs>
아!
아, 와,
아! 아!
아까 잡았으면,
아, 아.
아!
<laughs> 아, 진짜 18망망이었으면 잡았음.
따! 따!
<laughs>
아!
아, 나 심장 뭔 줄 알았네, 와.
따! 아, 이거 아닌데. 네, 나나형님.
아, 꼴 보기 싫어. <laughs>
네, 나나형님. 게임 하기 싫어요, 혹시?
뭐?
<laughs> 이거 뭐지?
분명 한 대 맞췄는데?
<laughs>
제가 맞춘 거 본 거 같은데요?
두 분 다 분발합시다.
근데 아, 네.
뭐 근데 어린애가 잘해야지.
<laughs>
우리가 뭐 언제까지 잘해야 돼?
다 해줄 순 없잖아.
우리도 17년도엔 잘했어.
나도 진짜 날아다녔지.
그거 핵인데?
마마님은 지금, 아. <laughs>
<laughs> 아, 예. 아, 그럼요.
핵쟁이 쉑. 부트캠?
자신 있어? 둘 다?
아니?
그러면,
당일 자신 없이 캠프 알파나 가죠.
쫄?
빨리 가죠 그냥. 나 비행기 멀미 있어.
아, 오케이.
나 오래 안 타 비행기.
요새는 그냥 바로 내리면 되나? 내리는 법도 모름.
이런 싸발.
응애.
한 팀이?
에이스 뭐야 이거? 뭐, 이거 뭐야? 이거 빨리 말해줘. 이거 뭔데?
그거 7탄 M4 같은 느낌?
오케이. 그 뭐
뭐야? 아이고. 키가 섞였어.
에이스는. 오 깜짝이야 씨!
이거야?
망망이 벽 보고 서 있어서 깜짝 놀람.
<laughs> 잠깐만, 키가 섞였음.
<laughs>
아, 맞다. 나 배달 받아야 되는데?
응, RPG.
저 배달 좀 받고 올게요.
냉.
저게 무슨.
죽으면 그런갑다 해야겠다.
응.
<laughs>
들어갔다.
하나 잡았고.
한 대. 나이스.
싸우고 있나요?
야.
핑에서 저희 저격한 사람 있음? 여기 뒤쪽 완전. 바로 앞에 있다. 바로 앞에 있다.
미치겠네.
N방향 거기 앞 건물에.
하나 잡았고.
나이스.
N방 여기에 하나? 주황색 하나?
암타트. 바로 헤드 나감.
터치 가능 그거?
형 터치는 가능할 듯? 바로 앞집에 있거든요? 2번 핑?
아, 살짝 건방진데 플레이하는 거?
아, 여기 좀 근데 좀 에반데.
와우 나이스. 이게 바사임?
예, 다 잡았어요 여기 있는 애들은.
그럼 여기 다 잡았어?
예, 정리 끝.
오 나이스.
아싸. <laughs>
앞에 보급 떨어져 있는데요?
왔다.
어?
왜?
먹자.
뭐 있어요?
애답 애답.
애답 쓸까?
오.
바로 제가 보여드리죠.
Good.
<laughs>
본인이 쓴다는 뜻. 근데 애답 말고 뭐 저기 뚝배기나 뭐 그런 건 괜찮은 거 없어요?
안 주던데요?
아, 그래요? 어. 왼쪽에 닫고 가죠? 어? 바로 앞에. 잡았어요 하나?
오 잠깐만 반동 뭐야 이거. 나이스. 친구도 있겠지?
둘 잡았어요?
오우야. 오 연막탄은 뭐야?
나 뭐 죽으려고 할 때마다 사라져 아이템.
<laughs> 뭐 먹은 게 없는데?
느려.
근데 나 나쁘지 않은데요?
응. <laughs> 재밌지, 재밌지.
어, 진짜 진짜 괜찮은데요? 어, 나 좀 괜찮은데?
네 이거.
고정판 만들어.
그 정도까진 아니야.
랭겜 돌려, 랭겜 돌려.
아니, 그 정도까진 아니야.
<laughs> 한 명
자리가
여기 두 명 너무?
더.
가두죠? 안에다가?
나무 뒤. 핑.
오케이, 확인.
돌면 잡겠다.
와 이거 뭐야 이거 어떻게 써야 돼 이거?
하나 잡았고.
하나 더. 요 나무 뒤.
오케이, 확인했어. 일단 하나 잡았어요.
여기 좀 약간.
브리핑하지 마, 이씨.
끝났어? 바사야?
네 바사예요 바사.
근데 우리 뒤에 또 있어. 나 사배 먹고 싶다. 사배 갖다 줄 사람.
나 4배 있어. 줄까?
응.
자, 여기.
오히려 좋아.
먹어.
저 핑 위에 있어?
딱 쓸 일이 없네 이거.
아니야, 지금이야. 저 위에 거 잡을 때.
우리 이거 쟤네 싸울 때 붙어서 가야 될 것 같은데요?
어디 어디 어디. 아 여기.
응, 붙자, 붙자.
그냥 위에 뚫을까요, 빨리? 뚫자.
가자.
그 잠깐 우측 아래 지훈이 한 200, 300 방향 밑에 조심해요.
확인.
하나 올라옴.
확인, 확인, 확인. 확인, 확인, 확인. 아이씨. 바로 아래, 바로 아래, 나나이. 단차 아래, 단차 아래. 근데 얘네부터 해야 돼.
밑에서 오는 건 내가 볼게.
오케이.
단차 아래가 근데 정확히 어디였어요, 방언니?
거기서 한 300?
아, 있다.
나 차 훔쳤어!
바로 한층 밑이었거든?
내 거야!
아니 왜 안 수그려요?
차복동 완료!
왔다. 왔다, 왔다, 왔다.
아이고.
내가 뺏었어, 차.
<laughs>
<laughs>
아무도 안 타있길래 그냥 가져왔어. 우리 저쪽 능선으로 가자.
아니요? 오, 앞에 뭐 엄복동인데요?
저기 자동차왕 있는데?
뛴다, 뛴다.
자전거 실물로 처음 봄.
<laughs> 와, 자전차왕이다.
유튜브로만 봤는데 이거?
복동이 형 한 명 있거든 여기? 있다 앞에. 발소리 나왔죠 망망님.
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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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 안에 있다, 안에.
아, 집안에 있네. 집안에 있네.
하나, 둘, 셋 하면 잡는 것도 나쁘지 않음. 하나, 둘, 셋.
나이스. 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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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고 이래.
싸웠고. 2대2인가?
응, 2대2.
2대2, 2대2 아니면 2대1 대1?
2-2. 2대2 2대2.
그럼 저 집에 있던 애들.
근데 이러면은 원을 보고 우리가 이거를 저 집에 걸치지 않으면 이거를 먼저 엄폐물로 쓸 준비를 해야 돼.
차 이거 혹시 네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그래서 최대한 그냥
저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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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. 아, 야자수, 정면에 야자수에 있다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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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아, 2대2네. 얘 뭐해? 어!
와, 개피!
어, 씨, 반동 못 잡았어.
GG
<laughs> 나이스. 아, 자.
오, 잘 쏴, 잘 쏴.
<laughs> 나이스, 나이스.
멍멍님, 모이, 모이. 오.
GG요?
뭐야, 이거. <laughs> 공원이 미쳤다. 뭐 땅 파요? 그치.
야, 이 차 완전 복덩이었네.
여기.
아 이거 죽자마자 근데 나는 게임 이겼다 생각했어.